3번을 봅시다. 실수 x와 2 이상의 정수 n에 대하여 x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을 n 가로치고 x, n이라 나타낸다. 무슨 말이야 이 말이? 실수 x하고 정수 n의 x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의 개수라고 그랬단 말이야. 그럼 얘는 뭐를 뜻하는 말이야? 얘는 x가 지금 2고 n이 2라는 말이잖아. 일단은. 맞아? 근데 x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물어봤단 말이야. 맞아요? X가 2라 했으니까 2의 2제곱근, 2제곱근은 그냥 제곱근이야. 맞아요? 2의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말하는 거라고. 무슨 말 이해됐죠? 니네 잘 봐. 그러면 x의 제곱이 2가 되는 거에 실근의 개수를 물어본 거야. 맞아 안 맞아? 그럼 이거의 x는 뭐가 돼? 풀마 루트 2. 이게 실수 몇 개예요? 두 개죠? 예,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야. 맞아? 근데 너희들이 이걸 왜 어렵다고 하냐면 이 말 자체를 그냥 따지면서 풀지를 않아. 뭔 말 이해돼? 그럼 얘는 또 뭐냐? 얘는 x가 지금 마3이고요. n이 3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마3, 여기에다 3을 대입해야 돼. 맞아 안 맞아? 그럼 마3의 세제곱근이라는 뜻이야. 맞아요? 그죠? 그잖아. x가 마3이고 n이 3이니까 마3에 3을 대입하면 세제곱근이 된다고. 즉 x의 세제곱이 마3이 되게 하는 실근, 실수인 해 x는 뭐가 있어? 몇 개냐? 한 개 있죠? 이 세제곱에서 마이너스인 것은 마이너스가 있어. 그죠? X는 마3의 3분의 1승이라고 하나만 있다고. 음수의 세제곱근, 홀수의 제곱근 하나가 있다 그랬지. 실수인 거는. 맞아 안 맞아? 이거 몇 개야? 한 개야. 그러니까 얘는 지금 답이 아까 뭐라고 써? 얘는 두 개고 얘는 몇 개인 거야 지금? 한 개인 거지. 맞아요? 다음. 그럼 이 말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네. X가 지금 마4고 n이 4란 말이야. 맞아? 그럼 이 x에다가 마4, 이 n에다가 4를 대입하셔야 되겠죠? 그러면 마4의 4제곱근을 물어본 거야. 그럼 x의 4제곱이 마4가 되는 해, x는 없죠?
얘는 짝수의 거듭제곱에서 음수가 나올 수가 없다고. 그럼 얘는 실근의 개수는 몇 개야? 빵개지, 빵개. 없어. 따라서 2개, 1개, 0개를 더하라는 얘기야. 말을 잘 이해 못하면 수학에서는 문장을 쪼개서 봐야 되고, 맞아? 근데 이해는 했다고 해. 근데 제곱근의 실근의 개수를 모르면 앞에 이론을 좀 봐야 되겠지. 공부하고 풀어야 되겠지. 무슨 말 이해됐니? 자, 3번의 답은 3. 또.